Your own destiny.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금요일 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저 방송 킨 것 같은데, 아, 일단 생존 신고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형님 동생들 다 또 와주셨는데, 자, 이 공카에는 미리 이제 얘기가 된 건데, 이번에 또 제이 회 대회를 개최합니다. 자, 제가 또 캐스터 해설 또 제가 또 해야 되는데, 좀 재밌게, 최대한 재밌게, 저는 뭐 그 약간 억텐 이런 거 좀 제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재미없으면 재미없다고 얘기를 하고, 그냥 아, 이번 경기 재미없습니다. 아, 재미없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그냥 저번에도 약간 좀 과몰입을 해가지고 대회가 끝나니까 목이 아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진짜 과몰입 없이 담백하게 그냥 좀, 어, 그래도 프로답게 딱 팩트, 여러분 그래도 귀가 안 불편하게끔 잘 해보겠습니다, 중계를. 어쨌든 오늘 제일 중요한 건, 어, 이벤트도 지금 있는데 조추첨 할 거예요. 오늘 조추첨 할 거고, 이제 공, 공식 카페에는 제나님께서 이제 또 이벤트를 하셨거든요. 세 개 팀을 맞춰라. 그러니까 뭐 원하시는 매칭이 안 나오더라도 어, 저를 원망하지 마시고 또 재밌는 팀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번에 또 죽음의 조가 나왔단 말이죠, 여러분들. 죽음의 조가 나오면서 그 조가 진짜 죽음의 조였거든요. 근데 그만큼 또 죽음의 조인데 재밌었어요. 다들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재밌게 했었고, 이번에도 약간 좀 노리지 않겠지만 또 운명적으로 어떤 팀이 만들어질지 참 기대가 되고요. 총 열여섯 개 팀입니다. 이번에 대회는 열여섯 개 팀이고, 어, 일 등은 각 십만 원씩 돌아갈 예정이고, 그러면 총 삼십만 원이네요. 세 명이니까 한 팀에. 그리고 엠브이피는 또 오만 원 드리는 걸로 하고, 이 등은 또 각 오만 원, 삼 등은 또 각 삼만 원씩, 요렇게 우승 상금이 돼 있는데, 저 추첨 이제 지금 바로 진행할 겁니다. 아, 조 추첨을 할 건데,
귀엽지?
아, 어, 귀엽네. 아, 기, 어, 기, 어, 짠!
농구, 농구하는 곰돌이.
귀엽지? 귀엽다고 해주세요.
농구하는 곰돌이.
와이프가 만들어줘서 귀엽다고 해줘야 돼요. 아, 귀엽다, 이거. 와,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이거를? 자, 자, 여기 요번에 이런 형식으로 제가 뽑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다 볼 수 있게끔 딱 만들어서 해드릴게요. 아, 다 귀엽대.
진짜?
어, 어, 의자 들고 왔어?
구경하려고.
아, 구경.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이번에 나오는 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여기 바로 띄워놨습니다. 팀명, 뭐 클럽도 적혀 있고요. 참가자분들 이제 세 분 이렇게 다 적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제가 여기서 이제 뽑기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바로 일 번부터 첫 번째 순서, 지금 제가 이거를 뽑는다면 이게 일 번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일 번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제가 채워나갈 겁니다. 팀명이 적혀 있거든요. 여기는 팀명이 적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팀 매칭이 나올지 아니면 안 나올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첫 번째로 한번 뽑아볼게요. 구경한다며?
물 마시고.
아, 그래?
긴장.
자, 첫 번째는 뽑겠습니다.
대제이스님 구독 갸꿀.
첫 번째는 요거?
응, 찢으면 찢어질걸?
찢어짐인데?
응. 응, 찢어지지?
너무 꽉 묶은 거 아니세요?
음.
됐다. 첫 번째 팀 나왔습니다. 천벌. 천벌. 여기 고트클럽이고요. 천둥 번개 폭삭 속았수다님 일 번 팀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얼마나 깔끔합니까 이거. 어? 저번에 조금 처음 이제 조추첨하다 보니까 좀 힘들었거든. 자, 여기 좀 들어봐 줄래? 자, 여기. 자, 두 번째 팀 갑니다. 자, 뽑았어요. 두 번째 팀. 어?
겨춘. 겨춘팀입니다. 겨춘팀. 자, 겨춘팀이 괴물클럽이고요. 독, 나생간, 겨울님. 이 번 시드. 이 번 팀이에요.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천벌팀 대 겨춘팀 매칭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세 번째 뽑겠습니다. 세 번째. 자, 얄라리 얄라 얄라샹 얄라샹. 이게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또 못 듣게. 그래서 좀 시간이 걸려요. 어, 찢어졌다.
잘 못 떴네.
잘 못 듣지.
다 찢어붙네.
자, 세 번째 팀 스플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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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플래시.
스플래시 팀이 근성 제나 광견팀. 자, 일 조, 여기 어떻게 보면 일 조거든요. 일 조가 A조가 어, 빡빡하네. 자, 네 번째 팀 뽑겠습니다. 네 번째 팀. 자, 네 번째 팀. 어? 탕자와 셔틀 원투. 아, 팀명 재밌어요. 탕자와 셔틀 일, 이. 이제 불스 클럽이고요. 탕자, 굴개, 무라사키님. 이렇게 팀이에요. 자, 사 번 시드. 그래서 A조는 완성이 됐습니다. 천벌 대 겨춘, 스플래시 대 탕자 셔틀 일, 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기는 팀끼리 붙어서 올라가고 또 붙어서 올라갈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B조 다섯 번째 팀을 뽑겠습니다. 댓글 이벤트는 당첨되신 분들께 월요일날 일괄 지급할 예정입니다. 자, 다섯 번째 팀. 어, 다섯 번째 팀. 강력한 팀이에요. 오티엘.
오티엘. 오티엘 팀은 독종클럽의 펄럭시 뽀뇨. 뽀뇨님 팀. 어, 자, B조의 첫 번째 오 번 팀입니다. 오티엘. 자, 오티엘에 맞설 육 번 팀. 바로 뽑겠습니다. 얄라리 얄라 얄라숑. 돌부기 걸려라. 자, 여섯 번째 팀. 어? 야미? 여섯 번째 팀, 야미팀, 독종팀입니다. 독종클럽, 극한 진주 강푸님. 와, 독종 대 독종 이렇게 또 붙게 되네요. 어허, 오 번, 육 번 끝났고요. B조의 이제 칠 번, 팔 번 팀 바로 뽑기 가겠습니다. 자, 다른 클럽끼리 붙어야 재밌는데, 자, 어? 도복순! 도복순 팀. 자, 도복순 괴물클럽이고요. 컴타, 콴민, 돌부기 팀입니다.
돌부기.
돌부기 팀 칠 번 팀입니다. 도복순. 자, 팔 번 팀 뽑아보겠습니다.
형님 저희 생각 자체가 아저씨 닮으셨습니다. <laughs>
안 웃겨요. 자, 팔 번 팀.
어, 찢었다.
아, 팔 번 팀. 몬스터 덩크 팀. 몬스터 덩크 팀. 이 팀은 몬스터 덩크 클럽의 몬스터 덩크 팀으로 이제 팀장 마린 말스님 팀입니다. 몬스터 덩크. 이렇게 B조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티엘 야미 팀이 이제 붙게 될 거고요. 도복순 팀 대 몬스터 덩크 붙어가지고 이렇게 B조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B조 우승을 하면 이제 A조 팀이랑 붙어서 또 올라갈 겁니다. 그렇게 진행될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음, 예선전은 삼 판 이 선승이고요. 준결승이랑 결승은 오 판 삼 선승이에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C조예요. 구 번, 구 번 조. 구 번.
아, 이거 형님의 삼촌이면 좀. 자, 구 번 팀. 자, 구 번 팀 뽑혔습니다. 견제로. 자, 괴물팀의 제로 줍줍이 생공님 팀. 견제로. 어, 이게 견제를 던진다는 건지 아니겠죠? 자, 구 번 팀 견제로. 자, 십 번 팀 뽑아보겠습니다. 아, 닮았다는 사람이 천의 얼굴이에요, 제가. 천의 얼굴. 십 번 팀. 십 번 팀.
잘 못됐네.
어, 저번 대회도 나오셨던 분인데, 엘에프씨. 엘에프씨 팀. 엔드원, 안마, 가, 악마님 팀. 임마, 아, 임마, 가, 악마님 팀. 아, 죄송해요. 자, 엘에프씨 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십일 번 팀 뽑아보겠습니다. 이제 몇, 몇 팀 안 남았어요, 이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비지엠을 좀 바꿀게요. 자, 와라, 와라. 와라, 와라. 빡팀 많이 빠졌네 이러는데 이게 다 빡팀으로 보이는데 저는. 자, 어, 빡팀이라고 하니까 이 팀이 나왔습니다. 빡빡단! 자, 빡빡단. 십일 번 팀입니다. 빡빡단. 고트클럽이고요. 빡, 예화, 메탈리즘님 팀. 빡빡단 십일 번 팀이에요.
대놓고 조작질. <laughs>
조작 없습니다. 자, 이런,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조작 없습니다. 전 전혀 없어요. 일도 없어. 자, 그리고 이제 십이 번 팀 뽑아보겠습니다. 십이 번 팀. 자, 십이 번 팀이에요. 어? 또 찍혔어. 어? 너무 꽉 묶은 거 아니야, 이거? 됐어. 자, 십이 번 팀 나왔습니다. 전국 재패!
자, 전국 재패팀이에요. 티에프에스디 클럽이고요. 볼트, 코비, 용사람님 팀. 코브님, 코브? 코비가 아니에요? 코비 맞죠? 자, 그리고 십삼 번 팀을 뽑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잠시만. C조가 완성이 됐고요. 견제로 엘에프씨 팀 이렇게 붙을 거고, 빡빡단 전국재패 이렇게 붙을 거예요. C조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D조 네 개 팀 남았거든요. 뽑아보겠습니다. D조의 십삼 번 팀 You and me, You and me, 너와 나. 좋아요. You and me 고트클럽의 졸리지 단 꼼동이님 팀. 자, 그리고 이제 십사 번 팀. 자, 이제 세 팀밖에 안 남았어요. 안 본다. 자, 십사 번 팀. 어, 십사 번 팀 중꺾마. 중꺾마. 이게 무슨 줄임말 같은데 중간에 꺾이는 마음?
중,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법.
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네요. 자, 십오 번 팀. 십오 번 팀.
의미가 있나?
자, 십오 번 팀. 자, 포맨. 포맨.
아재요. <laughs>
포맨. 고트클럽이고요. 검, 검프로 통키 규트리님. 십오 번 팀이에요. 십육 번 팀. 이제 한 팀밖에 안 남았어요. 한사랑 산악회. 자, 마지막으로 한사랑 산-, 산악회고요. 독종클럽의 이택조, 김영남, 배용길님. <laughs> 이거 실명 아니겠죠? 진짜 산악회 다니시는 분처럼 그렇게 닉네임을 잘 만드셨네. 자, 여러분, 이렇게 열여섯 개 팀이 완성됐어요.
형님 지적 때 초임 교수같이 생겼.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렇게 한사랑 산악회를 마지막으로 이제 D조 완성이 됐습니다. 유앤미, 중꺾마팀 이렇게 붙을 거고, 날짜는 이제 또 하루하루 월요일부터, 저번에도 그랬거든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따다다다닥 진행해서 이제 금요일날 결승을 하는 약간 그런, A조는 이제 A조는 월요일, B조는 화요일, C조는 수요일, 약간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고요. 또 이제 제가 아까 전에 뭐 빡팀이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다 진짜 빡빡한 팀으로 판단이 됩니다, 여러분들. 뭐 다 아시겠지만 장난으로 그런 말씀을 하셨겠지만, 네, 이렇게 이번에 제이 회 대회 이렇게 조추첨이 끝났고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또 재밌게 경기를 해 주십사 부탁을 드리고, 저는 이제 또 재밌게 중계를 할 수 있도록 억텐 없이 이제 진솔한 마음가짐으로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열 시 반이고요. 금요일 불금인데,
튜브스님 슈퍼채팅 이천 원 바삭바삭하노.
아, 투부스님, 아, 감사합니다.
보올트 코브 용사람 히읗응티읕.
네. 아, 네, 볼트 코, 코브 용사람님 화이팅. 네, 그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자, 그래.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또 대회를 달려볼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재밌게 같이 떠들면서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다음 대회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또 이런 또 재밌는 기회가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음, 많은 참여, 그리고 많은 댓글, 많은 또 이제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불금인데 네, 맛있는 거 드시고 또 주말 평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잉.